오만 원 기다리고 있잖아. 네, 안녕하세요. 코인계 페이커, 코인계 임요환, 코인계 이순신 인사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일단 먼저 이거 보여드릴게요. 계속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새로 오신 분들 계시니까 지금 엘뱅크 십이월 입금 거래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신규 유저, 어, 선물 계정으로 단일 오백 달러를 한 번에 입금해야 돼요. 네. 그 나눠서 입금하시면 안 되고 한 번에 입금하시면 삼백오십 달러 증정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에 따라서 천팔백 달러까지 실테더, 이건 증정금이 아니라 인출이 가능한 실테더를 받아요. 십이월 한정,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니까 여기 엘뱅크가 거래, 행사 프로모션을 많이 해요. 그래서 거래량 이벤트라든지 뭐 대회라든지 뭐 여러 가지 슈퍼카 그런 이벤트 많이 하니까 많이 하세요. 이 채, 이거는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제 채널 보기 여기 <clears throat> 오른쪽 여기 보시면은 내 채널 보기를 이렇게 누르시면 정보 더보기, 그 핸드폰 보시면은 여기 이, 이 상단 바이낸스 이렇게 세계 제일의 대형 거래소 써 있을 거예요. 이거 클릭하시면요, 쭉 그 거래소 그 무료로 주는 보너스 무료로 주는 거래소 링크가 다 여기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엘뱅크 가입 링크 이쪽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가입하시면은 저런 혜택을 받을 수 있으시니까 많이 가입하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 방송은 제가 이거 한번 설명 좀 드리려고, 리플에 대해서. 제가 주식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 제가 구독자 천 명까지 모으기까지가, 구독자 천 명을 모았던 이유가 주식으로만 일 년, 일 년 안에 그 천 명 뭐 우습게 뭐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세계 일, 일 등 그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미스터 비스트 <clears throat> 그 친구도 뭐 이 년 동안에 그 만 명, 만 명인가 삼천 명 달성하는데 이 년 걸렸다고 사람들이 비웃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 미스터 비스트가 될 수 있을지도 있죠. 뭐 저도 뭐 그런 식으로 한다, 한다고 하면. 근데 우리는, 우리는 일단 영어권이 아니기 때문에 힘들고, 어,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리플이에요. 리플 제가 뭐 최대 오만 원까지, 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예전에 그렇게 방송을 했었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이 댓글을 달더라고요. 부정적인 댓글을. 그래서 제가 그 닷컴 버블, 닷컴 버블 레전드 아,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이게 여기 없는 것 같은데, 닷컴 버블 옛날에 보면은 막 미친 듯이 이렇게 올랐던 적이 있어요. 미친 듯이 올라갔던 적이 있어요. 이런 거. 예?
지금 만약에 리플이 지금 이 구간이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닷컴 버블 때 기억나실 거예요. 닷컴 버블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그때 코인이, 아, 그때 막 그 무슨 새로운 데이터인가? 그 종목도 몇백 배 올라갔어요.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그때 막 천 배 뭐 그렇게 올라간 코인 저기 주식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게 실체가 있었나요? 실체 전혀 없었어요. 그냥 뒤에 닷컴이라는 회사 이름만 상장하면은 미친 듯이 올랐어요. 기본 하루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막 상한가 계속 가 있고, 어, 한 달만 지나가 있으면 몇십 배가 올라가 있고 그랬단 말이에요. 코인도 어떻게 보면 실체가 없는 코인도 있고 근본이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근데 밈코인이 실체가 있나요? 그냥 재미로 만들어진 코인인데 시바이누가 백삼십만 배가 올랐습니다. 백삼십만 배. 그러니까 리플이 십만 원 간다고 막, 어? 아유 진짜 뭐 막 이렇게 웃으시는 분들 말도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코인 접으세요. 진짜. 그런 분들은 단타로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많이 드실 수가 없어요. 졸업 못해요. 제가 리플을 계속 제가 봤던 게 왜 제 주식 제 거래량은 못 속이거든요. 제가 진짜 이때였어요. 이때. <clears throat> 이때 요것만 보고도 거래량이 이게 이렇게 보면 잘 모르시겠죠. 예. 그 당시는 이랬어. 어. 이랬어요. 이게 빵빵 터진 거야. 이게 뭐 매도 거래량이 없는 거야. 매집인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좀 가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어떻게 갔냐면 미친 듯이 올라갔죠. 여기서 몇 배 올라갔나요? 삼 위. 거의 두 배 올라갔죠. 아, 그리고 삼 위, 영 점 삼이 달러에서 여기까지 올라갔죠. 근데 이때도 저는 거래량이 매집 거래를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보였어요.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매집이야. 주봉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얼마 전에 제가 리플 진짜 일단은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 원이긴 맞아요. 근데 더 갈 거예요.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가 어 일단 적정 목표가긴 한데 지금 삼천 원 정도 되죠. <clears throat> 원래 적정가는 그 정도 되는데 인간의 탐욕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미친 듯이 더 올라갈 거예요.
제가 진짜 기, 요, 요, 요때 욕 더럽게 먹었어요. 요때. 예, 요때 욕 엄청 하시더라. 댓글 다 하시더라고. 근데 살짝 눌리고 다시 가잖아요. 이게 만약에 알트코인 시작이 안 됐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죽어요. 죽습니다. 근데 이제 업, 업비트에서는 지금 전고점 아직 돌파를 못했는데 지금 전고점 돌파가 지금 나와줬죠. 예. 전고점 돌파하면 무조건 사야 된다는 소리예요, 리플을. <clears throat> 이때 전고점이 아, 일 점 구칠칠공이야. 근데 곧 돌파에 나왔네요. 구칠팔오 돌파 나왔죠. 그러면 지금 따라가야 됩니다. 예, 지금 사놔야 돼요. 지금이라도. 이것도 지금 매집이야. 지금 계속 사고 있잖아요. 지금 거래량이 안 보이세요? 파는 게 보입니까? 이 여기서 이만큼 여기 팔아 이게 이게 판 거, 판 거라고요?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 밑에서 끌어올리고 이게 안 보이신가요? 물량 매집이에요. 이것도 계속 매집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이 엑스알피 저는 이 이름 자체부터 약간 좀 느낌이 쎄, 셌어요. 그러니까 아, 야, 씨, 리플 시총이 얼만데, 야, 리플 개수가 얼만데, 그렇게 자꾸 하시면요, 이, 코인에서 오래 못 살아남고 부자 못 돼요. 그럼 시바이누가 백삼십만 배 올라간 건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뭐 코인 수가 많아서? 시바이누는 얼마나 많은데요. 도지코인도 얼마나 많은데요. <clears throat> 일 분에 십, 만 개씩 채굴되는 게 도지코인이에요. 리플은 지금 전 세계 은행 몇 개의 은행들과 지금 이제 전송 서비스 관련해서 이제 지금 계속 협약을 맺고 있잖아요. 무궁무진합니다. 미친 듯이 올라갈 거예요, 이거. 리플도. 근데 계속 오르진 않아요. 분명히 한번 크게 흔들고 갈 거예요. 개미들 여기 계속 사기만 하면 올라가면은 다 먹게 해주면은 개미들 다 부자 되게 만들, 만들지 않아요. 엄청나게 흔들고 한 번, 한 번 정도 아니면 두 번 정도, 아니, 한 두세 번 정도 크게 흔들고 갈 거예요. 그때 매집하셔야 됩니다. 지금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사는 것도. 저는 그러고 보니까 지금 리플이나 좀 현물이나 좀 자-, 담아둬야 되겠네요. 방송 끝나고. 하여튼 <clears throat> 사세요. 야, 리플이 뭐 오만 원, 십만 원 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코인 접으세요. 제발. 하지 마세요. 그냥 어, 다른 거 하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돈 번 사람 없어요. 전 그 댓글에다가 좋아요 눌렀어요. 하트 뿡뿡 눌렀어요.
어차피 제 영상을 보, 보신다는 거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얼굴이 안 보인다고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어, 아무도 장담 못해요. 전 세계 모든 자본이 지금 다 이쪽으로 모입니다. 예전, 예전에 세롬 데이터 예전에 어떻게 올랐는지 알아요? 이렇게 올랐어요. 상한가 계속 연상한가. 세롬 데이터, 솔본, 네, 솔본. 네? 세롬 데이터 사천오백 원이던 주식 이십삼만 원까지 갔어요. 천구백구십구 년. 지금 리플이 얼마, 얼마인가요? 지금 삼천 원대잖아요. <clears throat> 맞나? 지금 사천 원대 됐을 것 같은데? 아, 지금, 지금 방송 때문에 리플 사지도 못했네. 이천칠백삼십 원입니다. 이천칠백삼십 원. 예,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에 성공한 후 시월까지는 사천오백 원이었던 주식이 당해년도 십이월에는 이십삼만 원까지 오른 역사적인 사건. 이십삼만 원까지 올랐어요. 그러면 리플이 십만 원까지 가는 게 이거 절반도 안 가는데 못 간다고 생각하면 접으세요. 제발. 그런 분들은요, 여기서, 여기서 털려요. 여기서 털립니다. 예? 야, 씨, 졸라 많이 올라갔어. 어, 여기서 털려요, 여기서. 이것도 다 보여준 것도 아니죠. 솔보는 또 몇 배, 얼마인가요? 천이백 원에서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백 배 올라갔고. 제발 접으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아셨죠? 그러니까 제발 무식한 티 내지 마시고 댓글 달지 마세요. 모르는 분이 가만히 계세요. 이 거래량은 무시 못하는 거예요. 이 새로운 데이터가 이렇게 올라간 거는 주식수가 적어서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인간의 탐욕이 들어간 거예요. 저렇게 계속 올라가니까 씨발 너도 마, 나도 말고 너도 말고 다 들어간 거예요. 그냥 한국에 있는 모든 자본들이 다 들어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clears throat> 이래도 이걸 보고도 지금 사천 원짜리가 뭐 이십사만 원까지 갔는데 리플은 그러면 코인수가 많아서 그러면은 시바이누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 있는 사람들 자본으로만 저렇게 매수를 한 거예요. 전 세계 자본이 모입니다. 이제 판도는 전 세계 자본이 모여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십만 원 우습게 올라갑니다. 저 십만 원도 더 이상 올라갈 수 있, 있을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야, 그러면 전송은 어떻게? 사토시 개념으로 분할하면 돼요. 액면 분할하듯이. 비트코인 영 점 영영일 뭐 이렇게 판매하는 것, 저기 파는 것처럼 사토시 개념으로 또 나누면 돼요. 그것도 모르시죠? 그러니까 제발 댓글 그렇게 그냥 얼굴 안 보인다고 싸지르지 마시고요. 무식한 멍청한 티 내지 마시고 무지한 티 내지 마시고 그냥 제 말대로 정말 십만 원 가든 안 가든 그래 한번 갖고 가보자 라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제 방송 추천 누르시고 어, 자주 오세요. 예, 제가 근데 단독 이제 채팅방을 잘 못, 못 읽을 수 있어요. 저도 매매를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아셨죠? 지금 미, 리플 미친 듯이 올라가죠. 리플 사졌, 사졌네요. 예, 리플 좀 사졌어요. <clears throat> 절반만 샀어요. 또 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반만 샀는데 눌리면 살려고, 올라가면 그냥 그대로 놔두고, 이거 그냥 놔둬 보게 한번. <clears throat>